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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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롤러 커버 영상이 도착했습니다 사실 어, 저 영상은 난 예전부터 너무나 좋아하던 영상이고 아 그래? 예, 아이게 누가 잡은 거구나 아니 아니 저거는 내가 영상을 봤을 때부터 우리 제작진에게는 알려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 모두왕 봐도 왕이잖아요 왕 <laughs> 팀. 저거 어떻게 커 우리나라 전문가분이 계신 거라, 본래 해야 되는 장가. 전문가분이 계신 거라, 본래 가야 되는 아니 근 <laughs> 보여 주셔야 돼. 없는데. 아니. 언니요 없는데 저거 이거를. 뭘, 없는데. <laughs> 야 이거 빨리 해봐. 저기 저기는 내안나온다 네, 리얼 아니야, 리얼한 거안 나와. <laughs> 지금 계속 시청자용 표정이야. 어 근데 어떻게 해 주실까? 한 번에 저거 빨아 뭐 수가 없으니까 도움이 될 만한 일단 노래를 기본적으로 잘하고요니다 이제 약간 특이한... 어? 뭐? 아 진짜? 음요 유도를 하시는 분이야? 음 핀란드 민요 막 이런 거를 아 안녕하세요 블러비의유건입니다 아, 사바요! 노래를 엄청 잘해요, 님 알죠요. 어, 아 노래 는거 아는데 핀란드 민요를 따로 챙겨 준다고 아, 어. 그게 그 일본 애니메이션 파돌리기송으로 유명한 게 있는데 어. 그 노래가 원래는 핀란드 민요예요. 그래서 그 캐릭터가 팔을 돌리면서 노래를 불러가지고 어. 파돌리기 송이라고 불러 가지고 파돌리기송이라고 불 한번 들어볼래? 이게. 어. <웃음> <웃음> 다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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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데이애 알리상델란둘란 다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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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이뭐아 근데 나는 새벽에 보고 새벽에 무섭지 새벽에 무섭다 할뻔했눈고어눈고봐눈고 새벽에 응. 응. 하나 둘셋넷